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바로 영상 각이 나오는 타워 왔어요. 영상 각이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해봐야죠. 영상 각이 안 나오면 어쩔 거죠? 영상 각이 나와야 떡상을 해서 제가 제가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그래서 그래서 천 명을 달성할 수 있죠. 천 명 되면 이벤트 하는 거 알고 계시는 분 있나요? 알고 계시는 <gasps> 저게 뭐죠, 여러분? 그쵸? 누가 지름길 이렇게 생겨주면 모를 줄 알고. 하하. 이야 이야 우와! 안돼. 첫 시도만 떨어졌다니. 다시 가보도록 하지. 아이고! 워럽 되나? 쓸데없는 도전은 애초에 하지 맙시다. 하하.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죠. 어려워. 아! 안돼. 이렇게 하면 사다리를 탈 이유가 없잖아. 닮은 대머리 안 될 거임. 다 있 줄 알고. 어머나! 여러분, 대머리가 되었어요. 헤드셋 머리가 아니잖아요. 헤드셋 머리가 아닌데 뭐죠? 아! 아니, 저건 뭔데? 아, 진짜 어이가 없네. 그럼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죠. 흠하하. 다시 올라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 진짜 왜 자꾸 사다리 올라갈 필요가 없어지는 거지? 빨리 다시 올라가지. 이러면 다이어도 괜찮잖아. 아니, 저 사람 뭐지? 아니, 여러분 잠깐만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휴, 다행이다. 지름길을 탈 겁니다. 지름길 이렇게 바로 옆에 두면 안 볼 줄 알고. 하하. 나는 아주 잘 보지. 아, 한 번에 가면 되지. 야, 여기서 떨어진 게 좀 수치스럽단 말이야. 여기서 또 떨어지면 진짜. 아니, 이거 뭔데? 아니, 이건 뭔데? 짠짠 주준 찬찬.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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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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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올라갑니다. 짜잔. 하, 아! 에고, 그 사이에 또 떨어졌네요. 그럼 다시 올라가야죠. 짜잔, 초록색 입장. 어떻게 사라지는 거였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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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아, 이거 좀 너무 어렵잖아. 회오리를 다시 갑니다. 이렇게 가서 이렇게. 어, 이거 두두두두로 안 가고 나는 아파트먼트로 가겠어. 어머, 아, <gasps> 떨어질 뻔했어. 어, 에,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 아이, 차라리 두두두로 가는 게 더 빠르겠다. 이렇게 하면 왜 아파트먼트를 내가 만들었지? 뭐야, 여기 지름길이 있었잖아. 왜 나 이것도 못 봤지? 여기 투명 지름길이 안 보이는 줄 알고 나는 보이거든.
여기도 지름길이 있네. 여기 뭐지? 아, 나, 나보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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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보고 이렇게 편하게 쉬려고 만든 건가? 응, 그럴 리는 없어. 아니, 이럴 거면 왜 만든 거야, 진짜. 시간 낭비했어. 빠르게 올라가도록 하지. 하하하하. 아! 피 달았어. 이게 좀 너무 어렵단 말이죠. 아, 저기, 뭐지? 다음엔 대머리. 이미 대머리인데요. 어. 어! 됐다. 으차, 후차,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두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두. 그래서 다시 올라갑시다. 월업이 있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월업 게임이네. 하하, 하하. 월업 실력 어떤가? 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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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기가 너무 빠르다. 아이고, 운동 다 되겠다, 야. 야, 아, 으, 후차. 어머, 어머! 엄마야, 엄마야. 이것도 방망왕이었어? 여기 지름길이 있네. 올 수 있으면 와봐. 와보던가. 올 수 있죠? 잠깐만! 아니, 대머리가 됐잖아. 그럼 이렇게 끝났다고 합니다. 이거 한번 봐볼까? 궁금한데. 와, 똑같이 변했잖아. 너무 못생겼어. 죽어. 일단 죽어보자. 캐릭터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